싫어하면 안 되지, 당연히. 아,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오씨, 아이씨, 구멍만 내고 안 되겠네 이거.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. 그래서
시동 꺼봐. 나가고 있다니까. 똑같이 충전되고 있어. 야, 나가는 전기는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나간단 말이야. 들어오는 전기는 구백이 들어오네.
저게 나가는 게 어디 표시돼요?
저 앞에
이게 떠요, 계기판에?
일 점 삼. 어, 칠십칠 퍼센트잖아.
아, 이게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?
그렇지.
캠핑장 갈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충전해도 되겠다. <laughs>
배터리 원리상으로 따지면은 이거 한 대로 두 대를 완충할 수 있다라니까. 돈으로 따질 때 한 삼천 원, 사천 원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.
그렇겠네.
어.